반갑습니다. 멘탈 어시스턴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타로 카드는 5번 지팡이 카드입니다. 5명의 남자가 나무를 들고 있는 상태로 서로 얽혀 누가 누구 편인지도 모른 채 다투고 있습니다. 하지만 들고 있는 나무가 상대를 해할 만큼 위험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면 그저 중요하지 않은 일 때문에 티격태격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이 카드를 보시죠. 방금 보신 5번 지팡이 카드의 뒷모습을 그린 카드입니다. 하늘의 새는 구경꾼처럼 이들을 바라보며 날아다니고 남자들은 진지하게 싸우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5번 지팡이 카드는 중요하지 않은 일들로 벌어진 사소한 다툼이 만들어낸 비효율적인 상황에 대해 정리와 분명한 경계를 해야 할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원인은 알 수 없지만 혼잡한 상황에 놓여 난처하다면 5번 지팡이 카드에서 영감을 얻으시길 바라며 무언가 잡다한 일들이 계속 생겨나 이로 인해 목표를 향한 의지와 열정이 사라지고 있다면 뒷모습 카드에서 힌트를 얻으신 후 중요하지 않은 일들을 과감하게 쳐내는 방법을 조금씩 배워나가시기 바랍니다.
방금 보신 카드들이 나타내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의미들을 통해 떠올린 혼란이라는 단어가 저에게 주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한번 미리 스케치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7가지 색상들을 기본으로 하는 오라소마 색채요법을 통해 오늘의 키워드를 칠해볼게요. 컬러 테라피 요법 중 하나인 오라소마 색채요법은 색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파장을 통해 생활에 활력을 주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키워드가 저에게 주는 이미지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펜으로 그려볼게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맞거나 틀리다고 판단할 수 있는 일들도 있지만 이보다 어느 한쪽으로 규정하기 어려운 일들도 많이 존재하는데요. 때로는 부정적인 것으로 인식되는 것들이 그 정도에 따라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소음은 정신적으로 우리를 힘들게 만들기 때문에 부정적인 것으로 알고 있지만 약간의 스트레스는 생활에 활력을 주고 백색 소음은 오히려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것처럼 말이죠. 혼란스러운 상황도 우리가 생각을 잘 정리하면 오히려 큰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색을 한번 칠해볼게요. 여러 가지 잡다한 일들, 매일 반복되는 스트레스, 해결되지 않는 난감한 문제들, 머릿속이 온통 혼란스러운 일들로 가득 차 있어도 그 안에서 희망을 안고 답을 찾아내려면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초록색을 대표로 칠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칠해보시고 머릿속에서 이미지를 떠올릴 때 오늘의 영상에서 영감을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긍정적인 키워드 컬러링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정적인 키워드를 뽑아보았는데요. 불안정입니다. 안 좋은 이미지는 오래 기억이 남지 않도록 간단하게 글씨만 쓰겠습니다. 오늘은 글씨가 보이지 않게 종이를 자르고 구기는 행위로 부정적인 이미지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해보시고 머릿속에 좋지 않은 이미지가 떠오를 때 이렇게 확실하게 지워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10월의 첫째 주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비가 내리고 날씨가 선선해지면 가을인 것 같다가도 다시 더워지면 아직 여름인가 싶은 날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러다 순식간에 추워지려나 봅니다. 이선재님은 지금 계획하고 있는 부업을 성공해 경제적인 풍요를 누립니다. 생각해보면 날씨만큼 우리 삶의 순간들도 확실하게 구분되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늘도 무언가 이루어질 것 같은 밤이네요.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